네, 유튜브를 PC 버전으로 들어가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보통 우리는 유튜브 앱을 실행시켜서 들어갔을 경우에는 모바일 핸드폰으로 보는 화면과 PC로 들어가서 보는 화면이 다르고 설정에 있어서도 그 핸드폰으로 모바일로만 볼 때에는 제한적인 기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핸드폰을 가지고 PC 버전으로 들어가서 PC 버전에서만 사용할 수 있는 설정을 우리가 오늘 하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앱을 먼저 실행시키기 전에 인터넷이라는 아이콘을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안드로이드 폰을 가지고 계신 분은 인터넷이란 아이콘, 그리고 아이폰을 가지고 계시면은 사파리라는 앱을 클릭해서 들어갑니다. 인터넷 버튼을 누르겠습니다. 밑에 하단에 홈, 집 버튼을 누릅니다. 저와 같이 이런 화면이 나오지 않으실 겁니다. 집 버튼 누르겠습니다. 그랬을 때 홈 화면이 나옵니다. 저는 이 홈 화면이 가장 마지막 화면이었기 때문에 제가 보던 화면이 나오는 것이고, 집 모양을 눌렀고 다시 홈 화면에서 구글을 누르겠습니다. 네, 구글 홈페이지로 들어왔습니다. 여기 하단에 보시면 집, 별, 네모 옆에 삼선 버튼을 누르겠습니다. 네, 여기 PC 버전이라고 나옵니다. 만약에 여기에 PC 버전이 아니라 모바일 버전이라고 나오시는 분은 이 작업을 여러 번 다시 창을 닫고 처음부터 시행하시면 다시 PC 버전이 나옵니다. 이 PC 버전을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구글 홈페이지가 나오는데 돋보기 옆에 검색창이 아니라 상단에 URL을 적는 난에 유튜브, 영어로 유튜브 또는 한국말로 유튜브 입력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엔터 누르면은 유튜브 검색한 검색 결과가 화면에 보입니다. PC 버전이기 때문에 글자가 조금 작을 수 있는데 손가락으로 확대해서 보십시오. 그 중에서 검색 결과 중에 유튜브 www.youtube.com 얘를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유튜브 홈 화면 PC 버전입니다. PC의 화면과 여러분이 지금 보고 있는 화면이 동일합니다. 자, 상단에 프로필 이미지 누르겠습니다. 그러면 내 채널, 크리에이터 스튜디오, 계정 전환, 로그아웃 쭉 밑에 내려가면 톱니바퀴 모양의 설정 화면이 나옵니다. 설정 누르겠습니다. 만약에 이런 화면이 나온다면 유튜브 스튜디오로 건너뛰기 눌러줍니다. 내 프로필 밑에 채널 상태 및 기능이라는 파랗게 쓰여진 글자를 누르겠습니다. 네, 그럼 설정 화면이 나옵니다. 그 중에 설정에 맨 위에부터 일반, 채널, 업로드 기본 설정, 권한, 커뮤니티, 약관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우리는 채널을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중에서 기본 정보 옆에 고급 설정 누르도록 합니다. 그러면은 시청자층을 선택하는 문구가 나옵니다. 채널을 아동용으로 설정하시겠습니까? 지금 이것 때문에 저희가 PC 버전을 들어왔습니다. 이것은 모바일 버전에서는 설정할 수가 없기 때문에 동영상을 업로드 할 때마다 여러분이 아니요, 아동용으로 설정하지 않겠습니다를 일일이 동영상 업로드 할 때마다 설정을 해주셔야 되는데, 만약에 이것을 설정하는 것을 잊거나 놓치게 되면은 이 영상이 아동용으로 설정이 만약에 되었을 경우에는 까다로운 심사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채널에 만약에 부적격하게 되었거나 여러 가지 검토 기준에 미달되면은 불이익을 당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아니요, 이 채널을 아동용으로 설정하지 않겠습니다에 반드시 체크를 합니다. 아니요. 이 PC 버전에 들어와서 설정을 하게 되면은 내가 임의로 바꾸지 않는 이상 항상 요 란에 체크가 설정이 된 것으로 영상이 업로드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두 번째, 아니요, 이 채널을 아동용으로 설정하지 않겠습니다. 아동용 컨텐츠를 절대 업로드하지 않습니다. 여기에 체크를 한 후에 저장 버튼을 누르도록 합니다. 네, 저장. 그래서 우리가 나의 모바일 폰, 핸드폰을 가지고 PC 버전으로 유튜브를 들어와서 채널 설정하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이것은 반드시 설정되어야 하는 부분입니다. 잘 안 되시면 처음부터 다시 PC 버전 나올 때까지 반복해서 실행해 보시면 여기까지 할 수 있습니다.